똑바로 해라. 자빠지면 안 된다. 아이자. 힘내보거라. 우리 또 아버님 어머님들 박수 나온다. 한번 가보자. 자, 힘내보거라. 가보자. 힘내라. 박수 나온다. 힘내라. 자, 4개. 천천히 천천히 삐그러진다. 삐그러진다. 이놈아, 천천히. 자, 4개 하고 가자. 어이구, 어이구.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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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빠진다. 올라가자. 올라갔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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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네. 하하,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시급하겠다, 시급하겠다. 뭐요, 뭐요, 뭐요. 아직 덜 끝났냐? 또 한 개 더? 네 개도 지금 될똥말똥한데 5개? 아이가 골치 아프다. 저리 대피면. 왜냐면 이제 높이가 있기 때문에 힘들어요. 왜냐면 지 키 배꼽만큼 올린다. 저리 되면 이제 가운데 배가 톡 튀어나와가지고 꿀렁꿀렁꿀렁 하잖아요. 한 개만 빠져달라 비면 내 모른다. 이제 아이 힘내 모르겠다. 자, 5개. 자, 키가 작기 때문에 짝대기 찍고 올라갑니다. 5개 도전. 자, 올라가자. 가자, 가자. 이쇼, 올라갔다, 올라갔다. 자, 이제 손 놨고, 손 놨고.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아이고야, 이거 저거, 아이고야. 아이고, 죽겠네. 어린 게 한 빠진다. 아, 그래도 잘했다. 박수 한번 드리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막간을 이용해서 같이 함께 보셨고요. 자, 오늘 이렇게 어르신들께서 이렇게 흥겹게 박수를 많이 쳐주니까 우리 배우들이 신났어요, 신났어. 자, 그래서 이번에는 아주 이색적인 특별한 또 무대를 우리 어르신들께서 오셨기 때문에 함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문화예술 하면은 아리랑이 있듯이 전 세계적으로 한국의 아리랑을 모르는 외국인들이 없죠. 그렇듯이 우리가 또 몽골에 가보면은 나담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몽골리안 전통 문화예술이 있습니다. 유네스코 지정 세계 인류 무형문화재로 지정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한 마리의 나비가 하늘을 나르는 그런 연기를 펼칩니다. 그런데 그 속뜻이 담겨 있어요. 뭐냐 하면은 우리나라에도 왜 마치 새해 설날 되고 하면은 자녀들이 부모님들한테 오셔서 다 세배를, 어르신들 세배를 올린다든지 또 어르신들 칠순, 팔순 되고 하면은 온 가족들, 친척들, 이웃들이 다 모여서 어르신들의 건강과 만순무강, 복을 기원하는 그런 아름다운 풍습이 있듯이 몽골에도 그와 유사한 전통문화예술 나담을 여러분 앞에 또 한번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먼저 우리 배우들이 여러분들한테 큰 절을 먼저 한번 올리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 마리의 나비는 저 하늘을 아름답게 날아갑니다. 레디. 슈, 다시 한 번 더. 저 은하수 위로 날아가죠. 레디. 쇼. 호호. 네.
네, 자 이제 한 마리의 나비는 부활을 해서 저 하늘 천상으로 올라갑니다. 저 높이 중천을 향해서 레디 레디 셔츠 오호. 네. 세계 문화유산 공연 몽골리안 나담이었습니다. 아름다운 문화예술, 여러분들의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셔서 이렇게 찾아주신 모든 여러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과 행운이 함께하기를 다시 한번 더 소망의 말씀 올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세계문화유산 공연 두 번째 문화유산 준비합니다. 우리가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우리가 카자흐스탄 하면은 동양과 서양의 딱 중간에 있는 아시아와 유럽의 중간점에 있는 나라죠. 이 지구상에서 가장 높은 산맥 하면 우리가 히말라야 산맥을 잘 아시겠지만은 그 히말라야 산맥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텐샨 산맥을 지붕으로 하고 있죠. 뜨거운 한여름에도 산봉우리에는 눈이 내리고 또 그 눈이 녹지 않는 만년설을 자랑하는 대자연의 아름다운 나라가 또 카자흐스탄입니다. 바로 그 카자흐스탄과 국경을 마주하고 있는 이웃 나라가 또 몽골리아가 되겠는데요. 몽골은 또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한때는 징기스칸의 대제국을 이루었던 나라이기도 하죠. 그래서 그 징기스칸의 후손들, 후예들답게 이 사나이들, 남자들의 지혜와 용기 그리고 강력한 힘을 보여주는 앙카 문화를 여러분께 한번 더 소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들고 있는 이 장목의 무게는 보통이 아닙니다. 잘 보세요.
어허. 어허, 살살 나라 이러면 어르신들 놀란다. 자, 그럼 계속해서 이번에는요, 남자들의 손목과 팔뚝의 힘, 팔뚝과 손목의 힘을 보여줍니다. 지금 놓여있는 이 앞에 놓여있는 이 쇠구슬은요, 웬만한 볼링공보다 훨씬 무거워요. 저 무거운 쇠구슬을 가지고 손목과 팔뚝의 힘을 보여줍니다. 네, 자, 이제 하나의 쇠구슬도 버거운데 두 개의 쇠구슬을 가지고 저글링을 또 한번 펼쳐봅니다. 자, 이게 호흡이 잘 안 맞아. 자, 잘해야 돼. 이게 자, 위험합니다, 이게. 자, 자. 야, 쇼, 쇼, 그렇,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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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아이고야, 야, 허허, 어허, 하. 네. 자, 그리고 이번에는요, 여러분들 아까 그 보셨던 이 장목 위에다가 이번에는 쇠사슬이 묶여져 있는데요. 이 친구는 이 쇠사슬을 입으로 물죠. 그리고 두 명의 배우들이 나무 위로 올라가면 이제 이게 거의 한 8, 90kg가 넘죠. 자, 저걸 입으로 물고 들어 올립니다. 자, 한 칸 들어보죠. 으쌰, 어, 이야. 오, 야야야야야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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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으쌰, 이야, 오호, 우와, 마마마, 오야, 우와, 우와, <laughs> 네. 야, 정말 그야말로 대단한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정말 대단한 힘인데 지금 이게 이 친구가 이게 다가 아닌 것 같아 지금. 예, 정말 무지막지한 그런 힘. 그리고 지금 이번에는요, 이 친구가 지금 호흡이 다시 심호흡, 다시 호흡을 가다듬고 다시 한번 힘과 기를 다시 한번 모읍니다. 훨씬 더 무겁고 길이가 길죠? 자, 긴 이 무거운 장목을 이번에는 어깨 위로 올려매죠? 자, 이제 두 명의 배우들이 시소를 태우면요, 이제 100kg가 넘어요, 이게. 자, 와와와와와와. 으쌰! 이야, 저 보세요. 나무 휘어지죠? 와! 이야. 와. 아, 정말 대단한. <laughs> 네, 그야말로 힘이 장골입니다. 장골. 우리 경상도 말로 장사입니다. 힘이 장사라. 예. 대단한 힘을 기력을 보여주는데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요, 우리 인간의 이 친구의 사람의 목의 힘, 목덜미의 힘을 보여주는데요. 이 목덜미의 힘은 어디서 나옵니까? 아구의 힘이 좋아야 되죠. 아구의 힘은 이빨의 힘이 강해야 되는데요. 아, 우리가 흔히 동물들 중에 우리가 사자, 이 호랑이들이 왜 동물의 제왕이 되냐면은 바로 이 목덜미의 힘, 그리고 이빨의 힘이 그만큼 강하기 때문에 그렇는데요. 우리 인간도 사람도 그에 못지 않습니다. 잘 보세요. 자, 어마어마한, 자, 지금 이 친구가 여러분들 보여주기 위해서 온몸을 뒤로 제낍니다. 이게 가짜가 아니에요. 자, 그리고 밑에 있는 이 쇠사슬을 이빨로 입으로 물죠. 그리고 이 무거운 장목을 들어 올립니다. 가자, 잡으죠. 슉! 으야! 우와! 이야! 하하하, 네! 이야! 하하! 예, 정말 대단합니다. 하하하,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징기스칸의 후예들답게 아주 강인한 모습을 보여주는 앙카였습니다. 네, 아이고, 예의도 바르고 그래. 네, 수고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계 문화유산 공연 두 번째 앙카를 같이 함께 보셨습니다. 네, 힘있는 무대 같이 함께 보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이번에 또 소개해줄 무대는요, 아까 우리 어르신들 보셨죠? 우리 또 단원들 중에서는 미래의 주인공 3명의 소녀들이 있습니다. 나이가 11, 2살쯤 되니까 오늘 오신 우리 어르신들에게는 거의 뭐 손주, 손녀뻘입니다. 그렇지만 보시면은 너무도 귀엽고 깜찍합니다. 이 친구들은 그래도 자기 나라에서는 가장 실력이 뛰어난 우수한 배우들이 국가로부터 선발이 되어가지고 이번에 우리 대한민국 정부의 초청을 받아가지고 이곳까지 왔습니다. 실력이야 검증이 됐겠지만은 조금 많이 어리다 보니까 낯설기도 하고 긴장도 될 거예요. 그래서 마음 놓고 편안하게 마음껏 공연을 펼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따뜻한 사랑의 박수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제일 어린 소녀들 여러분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좀 예쁘게 봐주세요. 네. 오직 그들만이, 곡예사들만이 할 수 있는 신비로운 무대 표현 예술 시작됩니다. 아무런 도구 하나 없이 오로지 인체만을 이용해서 아름다운 그림을 하나하나 그려가 보겠습니다.
모든 걸 버리고 그대 곁에 서서
자, 이제 첫 번째 그림을 그려봅니다. 천천히 가자. 자, 자, 으쌰. 네. 네. 자, 이제 두 번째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으쌰. 아하. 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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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 온몸이 너무도 유연하죠? 마치 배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오호. 네. 지금요, 어르신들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은 이 배우들의 손은 손과 발이 구분이 안 됩니다. 어느 게 손이고 어느 게 발입니까? 손발이 완전히 뒤바뀌었어요. 호호.
취향 만남은 짧았지만
그야말로 온몸을 꺾어서 아크로바틱 곡선묘. 셔츠. 자, 이번에는요, 개노와 직녀의 만남 오작교를 만들어냅니다. 자, 이제 아치를 맹글고 여기서 이제 손.
자, 그리고 이제 3층 탑을 또 만들어냅니다. 두 번째, 또 한 명 더. 네, 여러분 박수는 배우들한테 큰 힘이 됩니다. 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은 지금요 또 한 번의 깜짝 놀랄 일이 한 번 더 벌어지죠. 지금 들고 있는 이 활은 절대로 가짜가 아닙니다. 이 소녀는 이 활을 손이 아닌 발로서 집어들었죠. 자, 그리고 이제 발가락의 힘으로 활 시위를 힘껏 잡아당겨 보겠습니다. 그리고 과녁을 향해서 레디 슛! 네, 100점 만점 갑니다. 아하, 네. 오로지 곡예사들, 그들만이 펼칠 수 있는 신비로운 무대, 빛나는 공연, 사랑의 박수 한 번 더 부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우리 배우들 중에 제일 어린 소녀들, 미래의 주인공들이었습니다. 조금 어리지만은 너무 귀엽고 예쁘게 공연 잘하지요? 대답이 10명도 안 나오네. 10명도 잘하지요? <laughs> 네, 지금 우리 어머님들이 아버님들이 왜 대답이 안 나오는 이유가 있어요. 조금 손녀들 볼 때는 와서 하니까 이 마음이 너무 좀 한 곳에 짠한 마음, 애잔한 <laughs> 마음이 있었어요. 그렇지 않나? 맞죠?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들 보셨겠지만은 정말 곡예사가 된다는 게 힘듭니다. 이 친구들은 태어나면은 3살 내지는 4살 때부터 연습과 훈련을 시작해야 됩니다. 아버님 그 만지고 그러면 안 돼요. 예, 도구는 손을 대면 안 됩니다. 예, 이 친구, 예, 그리고 이 곡예사가 되려면 나이가 7살만 넘어가더라도 그때부터는 배우고 싶어도 배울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미 그때는 인간의 사람의 뼈가 다 굳어가고 있고 사람의 형태가 잡혀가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어찌 보면은 그만큼 어린 시절부터 많은 고난과 역경, 힘든 과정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먹고 살만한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아예 이제 이 곡예사들은 찾을래 찾을 수가 없고, 북한을 비롯해서 중국, 소련 이런 공산주의 국가들 몇몇 나라들만 이제 곡예사들이 있죠. 물론 오늘 여기 와 있는 카자흐스탄, 몽골리아도 구소련, 지금 공산주의 국가입니다. 경제적으로는 좀 가난죠. 옛날에 우리나라 같으면 한 70년대 말, 딱 80년대 초반쯤 될 거예요. 예를 들면 중학교 한 선생님 정도 되면 한 달 받는 월급이 우리나라 돈으로 지금 한 5, 60만 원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따지면은 이제는 우리 어르신들 이런 기회사, 곡예사들이 이제 거의 다 사라지고 있기 때문에 점점 이제 이런 볼 수 없는 또 기회고, 오늘날 또 미래에 온 이런 우리 또 서창원 농협 우리 또 조합장님을 비롯해서 이렇게 많은 좋은 기회에 오시는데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자, 계속해서 제가 잠깐 말씀 올린 도중에 우리 배우들이 또 하나의 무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 오래간만에 또 볼 수 있는 우리 아버님들 공중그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유일한 여성 2인조 공중그네 지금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연은 조금 저희 공중공예가 위험하기 때문에 조금 이동을 삼가해 주셔야 돼요. 배우들 집중할 수 있도록요. 조그마한 방심도 위험하기 때문에 조금 이동을 자제해 주십시오. 자, 한 명의 배우가 고개사가 그네 위로 올라갑니다. 자, 또 한 명의 배우가 준비해서 올라가죠. 자, 그럼 지금부터는 그네를 타기 위한 예비 동작 들어갑니다. 자, 가자 가자. 으쌰. 자, 이제 드디어 두 명의 배우들이 그네 위로 올라갔죠. 준비가 끝났어요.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크게 인사 한번 올리고 출발하겠습니다. 이 그네는 두 사람의 호흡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이제 드디어 그네가 움직임을 시작합니다. 저 멀리, 더 높이. 자, 신호 왔죠? 이 상태 그대로 레디 슈트! 요! 이야, 슈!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저 높은 곳을 향해서. 자, 신호 왔는데요. 자, 이번에는요, 발목을 걸고 밑으로 슈트! 야야야야! 아하, 자세 잡아, 자세 잡아. 자세 잡고 다시 한번 힘을 내서 가자, 가자, 올라가자. 어이야야야, 슈! 다시 한번 더 힘을 냅니다.
자, 저 멀리 힘을 내서 가자, 가자, 가자. 옳지. 자, 그리고 이제 한 명의 곡예사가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요. 자, 또 다른 그네를 타기 위한 준비 동작. 자, 다리 걸고 이쇼! 가자, 가자. 영차 슈추 이야. 자, 그 상태 다이렉트 슈트. 오, 여섯 사천. 어허. 네, 약간의 실수도 도중에 있었지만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준 배우들에게 격려의 박수 한 번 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공중.